할렐루야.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우리 한번 옆 사람에게 이렇게 축복합시다. 예수님이 당신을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한번 이렇게 축복합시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신 거룩한 성금요일을 기념하며 우리는 오늘 함께 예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이 우리 가운데 강같이 흘러넘치는 복된 은혜의 예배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천칠 년도 오래전 이야기인데요. 한국의 한 지하철역에서 허름한 옷을 입고 허름한 모자를 쓴 한 사람이 바이올린을 연주했습니다. 행색은 마치 거렁뱅이의 행색이었습니다. 그 연주, 바이올린을 연주했던 사람은 서울시향 수석 연주자, 한국의 대표적인 바이올린 연주자였던 피호영 교수였다고 합니다. 그분이 그곳에서 사십오 분간 바이올린을 연주했습니다. 그런데 그 바이올린을 소리를 듣기 위해서 잠시라도 걸음을 멈추고 그 바이올린을 들었던 사람은 불과 다섯 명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그가 사용한 바이올린은 천칠백십칠 년에 만들어진 스트라디바리우스라는 아주 유명하고 고가의 시가로 약 칠십억이 되는 바이올린을 연주하였고, 그 위대한 연주자, 그가 사십 분 동안 그 어마어마한 곡들을 연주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공연을 많은 사람들은 아무도 관심을 기울이지 않고 스쳐 지나갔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허름한 복장, 볼품없는 그러한 모습에 사람들은 관심을 기울일 조차 하는 마음조차 갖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천여 년 전 갈보리 언덕에 예수님의 십자가가 섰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십자가 위에 달리신 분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었는데 사람들은 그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의 눈에 달린 예수님은 너무나도 초라한 모습, 너무나도 나약한 모습, 연약한 죄인의 모습으로 로마 군병에 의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어가는 그러한 모습밖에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하시고 있는 일에 대해서 전혀 관심을 갖지 못하고 무관심했습니다. 그러나 그 시간은 우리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이 하늘로부터 폭포와 같이 쏟아내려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들을 영원한 하늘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엄청난 영적인 순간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도 그 사실을 알지 못하고 지나가는 사람들만 있었을 뿐입니다. 어쩌면 그렇게 사람들이 무감각하고 아무 생각 없이 지나갈 수 있었을까? 하나님의 유일하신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인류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완성되고 있는 그 시간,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희롱하고 조롱할 뿐이었습니다. 성전을 헐고 삼 일 만에 다시 지을 수 있다라고 말하지 않았, 않았느냐? 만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그가 남은 구원하였을 때 자기는 구원할 수 없다고 하면서 내가 진정한 이스라엘의 왕이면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라. 그러면 내가 믿겠다 라고 예수님을 조롱할 뿐이었습니다. 그런 조롱과 모욕을 당하시면서까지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셨고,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통을 참으며 무조건적인 사랑을 쏟아붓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무엇을 나타냅니까? 하나님의 사랑에는 한계가 없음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끝이 없고 제한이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분이 가장 사랑하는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십자가에 내어주시는 것, 그 사랑을 그 어떠한 것과 비교할 수 있을까요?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다라는 사랑의 가사처럼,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끝이 없고 우리가 절대로 다 담을 수 없는 것임을 이 시간 다시 한번 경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죄를 범한 인간을 징계하기, 징계하셔야 하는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이 있었음에도 그 공의로우심을 이루시기 위하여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셔서 그 죄값을 치르게 하시는 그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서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서 예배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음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부터 이미 시작되었잖아요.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실 때에 그 채찍에는 그냥 채찍이 아니라 동물의 뼈조각이나 아니면 금속이 달려있는 쇠붙이가 붙어있는 그러한 채찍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실 때마다 살점이 떨어나, 떨어져 나가면서 피가 흐르고, 예수님은 이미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너무나도 많은 양의 피를 이미 흘리셨기 때문에 거의 쇼크 상태에 있었다고, 있었다고 사람들은 추측을 합니다. 그 상처난 몸에 로마 군병들은 왕이 입는 홍포를 입혔습니다. 이미 상처난 몸에 그 옷이 닿았을 때에 예수님의 그 고통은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이미 심각했습니다. 그 머리에는 가시면류관을 씌우셨습니다. 홍포를 입고 면류관을 쓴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다 예수님이 왕이라는 것을 상징하는 것이죠. 왕을 상징하는 옷과 왕을 상징하는 이 면류관, 그러나 그것은 예수님께 극심한 고통을 더해주는 그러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손과 발에는 대못이 박혔죠. 학자들은 이야기하기를 적게는 십팔 센티미터, 길게는 삼십 센티미터가 되는 대못을 예수님의 손과 발에 박고 십자가에 박아서 매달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의 머리 위에는 죄패가 붙었습니다. 바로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는 죄패가 붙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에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 말로 기록되었더라. 아멘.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는 이 팻말은요, 사실 예수님을 조롱하기 위해서 빌라도가 써서 붙인 말이, 말이었습니다. 조롱하기 위해서 붙인 죄패였어요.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다 알 수 있도록 유대의 말, 히브리 말, 그리고 로마 말, 또 헬라 말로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지나가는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도록 삼 개 국어로 쓰여졌습니다. 너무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은 진정한 왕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진정한 왕이심에도 불구하고 왕이라고 지금 놀림을 받고 조롱을 받는 그러한 아이러니한 일이 지금 십자가에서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비록 빌라도는, 사람들은 그 팻말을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는 조롱하는 의미로 붙였지만 그 예수님의 왕되심을 그 팻말을 통해서 모든 사람이 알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도 그 지역을 지나가는 모든 다른 언어를 쓰는 사람들이 다 알 수 있을, 있을 정도로 삼 개국어로 다 번역되어서 붙일 정도로 예수님의 왕되심이 그 당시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그러한 놀라운 기회가 되었다는 사실이죠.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는 저주받을 인생에서 사랑받는 인생으로 바뀌었습니다. 십자가는 우리에게 다시 살아나는 자리지만 하나님께는 어떠한 자리였겠습니까? 가슴이 찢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유일하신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서 죽게 만들어야 하는 하나님의 가슴이 찢어지게 하는 시간이 바로 십자가, 예수님이 달리신 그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수님의 십자가 사명이 끝날 때까지 기다리셨고 그것이 완성되는 순간까지 주님은 인내하셨습니다. 바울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로마서 오 장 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십자가는 구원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예수님은 가장 고통스러운 경험을 치르셨습니다. 육신적인 고통 이루 말할 수 없죠. 정신적인 고통, 발가벗은 채로 나무 위에 매달려 있는 그 모습은 너무나도 수치스럽고 어려운 그러한 정서, 정신, 정신적인 수치심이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예수님의 가장 큰 고통은 하나님 아버지와 단절되는 고통이었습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예수님께 지금 모든 인류의 죄가 다 씌어졌습니다. 나의 한 사람의 죄악도 우리는 아파하고 견딜 수 없는데 예수님의 온 인류의 죄악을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그 죄의 전가의 무게가 얼마나 무거웠겠습니까?
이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모든 인간의 죄를 지고 대신 하나님께 바쳐야 된 제물이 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순간만큼은 죄를 짊어지신 예수님, 죄와 함께 거하실 수 없는 하나님과 같이 연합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과 분리되는 것이야말로 예수님께는 가장 큰 고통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아기들이 엄마로부터 분리되면 이 분리고통이라는 게 있잖아요. 울고불고 난리가 나잖아요. 아기들의 고통과는 비교할 수 없는 고통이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은 태초 전부터 한 번도 하나님과 분리된 적이 없으신 분이에요. 언제나 하나님과 같이 함께 거하셨던 분인데 그 예수님이 그 하나님과 분리될 것을 알면서도 십자가의 길을 가셨고 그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왜요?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기 위해 기꺼이 고통과 단절을 감당하신 것입니다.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지고 있는 그 십자가의 자리에서 과연 나는 어디쯤에 서 있습니까? 군중들이 웅성거리는 비아돌로로사 골목 어딘가에 서 있을까요? 아니면 십자가 밑에, 바로 밑에 예수님을 바라보며 서 있을까요? 거기서 나는 어떤 행동을 하고 있을까요? 나는 아니라고, 나는 그들과 다르다고, 나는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겠다고, 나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 못 박지 않겠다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우리는 근본적으로 그곳에 있었던 유대인들과 다를 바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왜요? 우리의 죄를 위해서도 예수님은 십자가에 지금 달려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배반하고 죄악 가운데 살아가는 죄인들의 전형적인 모습이 우리의 모습은 아니라고요? 아닙니다. 우리의 죄도 주님은 감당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만일 오늘 우리가 나도 그 죄인의 무리들 가운데 비웃고 함께 서 있는 사람임을 기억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앞으로 나아갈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자신이 죄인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함에 목마른 사람에게 비로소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주님을 절대로 버리지 않겠다 당당했던, 자신만만했을 때에는 주님을 부인하고 저버렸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이 죄인을 용서하옵소서라고 고백하며 죄인됨을 인정할 때 디베랴 바닷가에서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을 제자들은 경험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가 죄인됨을 인정하고 그저 십자가 앞에 서는 것입니다. 나는 아닙니다. 나는 괜찮습니다. 나는 안 그럽니다. 나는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지, 못 박지 않습니다. 이, 이러한 자세가 아니라 주님, 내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입니다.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나를 용서하시고 다시 주님의 사랑으로 나를 품어 주시옵소서 라고 주님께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이야기를 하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탈무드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적군이 한 마을을 침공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마을을 점령했습니다. 적군의 장수가 나와서 마을 사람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이 마을의 모든 남자들은 다 포로가 되고 우리의 노예가 될 것이다. 그러나 여자들은 살려줄 테니 여자들은 자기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보물 하나씩을 가지고 지금 이 마을을 떠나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여자들은 자기 집에 들어가서 자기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금은 보석 중에 하나를 가지고 마을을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한 여인이 커다란 보따리를 들고 낑낑대면서 가고 있었습니다. 검문을, 검문을 하던 적군의 군사들이 보따리를 열어보니까 그 안에 남자 하나가 들어있었습니다. 그 남자는 바로 그 여인의 아내였습니다. 아, 남편이었습니다. 네, 아내였죠. 아내였으면 큰일 나죠. 네, 남편이었어요. 그러면서 검사하는 그 군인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사람이 나의 가장 소중한 보물입니다. 그 여인의 그 용기와 그 기특함이 대견스러워서 그 군사들은 그 여인과 그 남편을 마을을 떠날 수 있도록 안내해 줬다고 합니다. 부인의 목숨을 건 사랑, 사랑으로 남편은 생명을 건질 수 있게 된 것이죠. 여러분, 목숨을 내놨던 부인의, 부인의 용기가 아니었다면 남편은 그 자리에서 노예가 되고 죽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 남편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까요?
왜 다른 보석은 가지고, 가지고 나오지 않았어? 라고 아내를 비난할 수 있을까요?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사람에게 갈 수 있을까요? 아니요. 그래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아내를 사랑함으로써 새로운 삶을 살게 됨을 감사하고 그 사랑받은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지 고민하고 결단하는 것이 필요할 것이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십자가 앞에서 우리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새로운 생명을 얻은 자로서 우리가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지 고민하고 결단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다 지금 십자가 밑에 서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면서 우리를 구원하고 계십니다. 그 예수님의 사랑으로 새 생명 구원함 받은 우리들 이제 어떻게 살 것입니까? 예수님을 위하여, 주님을 위하여 어떠한 인생으로 살아갈지 이 시간 다시 한번 결단하고 그 십자가의 은혜를 더 깊이 느낄 수 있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